그 태권도 했으니까 자, 거기서 가르쳐주는 대로 하는 거 아니야. 우리는 다른 태권도야. 어, 물론 우리나라에 이런 태권도 없어. 자, 중요한 것은, 자, 벽이 있으면 이 벽에서 바람이 이렇게 벽에 탁 오면 바람이 여기 벽에 딱 부딪혔다가 공기가 뒤로 도망가. 예? 우리 몸속에서 그런 거예요. 그러면 생각할 필요 없어요. 어려운 거. 어려운 거는 그냥 듣고 잊어버려, 그냥. 그냥 되니까. 아무거나 돼, 그냥. 예, 걸어, 걸어 다닐 줄만 알면 영어 돼요. 자, 그러면 지금 한 대로 해봐. 엄마를 위해서 하나, 하나 얘기할게. 지금 우리가 할 때, bear. 소리가 이렇게 시작이 돼서 없어졌잖아. 소리가 시작이 돼서 없어졌단 말이야. 이게 없어지는 이유는 B 하면 안 없어져. 왜 안 없어지냐면 소리가 똑같잖아. B 똑같잖아. 아, 똑같으니까 없어지지가 않지. 이게 이제 없어진다는 것은 소리가 bear. 이 소리가 없어진 건 뭘 말하냐 하면, 어, 우리가 이제 꽃이 폈다가, 꽃이 폈다가 언젠가는 꽃이 져요. 그렇지? 꽃이 폈다가 져. 왜냐하면 이게 변하기 때문에 그래. 변하기 때문에 꽃이 이렇게 변해. 처음에 이렇게 조금 나오다가 좀 활짝 폈다가 좀 시들어가면 나중에 없어져. 그죠? 어, 그렇게 돼. 근데 나무도 물고기도 그러고 다 그래. 이, 여기 주변에 있는 게 다 마찬가지야. 다 그래. 그래서 이게 우리가 사는 이 주변이 모두 다 그런 거예요. 이게 자연의 원리예요. 소리도 비야 이렇게 시작해서 없어지는 거야. 일부러 비 멈추는 게 아니고 저절로, 저절로. 이게 자연의 원리예요. 그러면 내가 지금 말하는 거 어렵지? 응? 제가 다른 건 몰라도 이렇게 변하는 건 알잖아, 그지? 벼, 꽃이, 꽃이 태어나가, 꽃이 펴가지고 이렇게 없어지는 것도 알지.
대답해요.
이 꽃이 없어지는 건 꽃이 변하니까 없어지잖아. 그래서 그런 거야. B를 지금 한국 사람이면은 B 이거를 지금 미국 사람이면은 B 이 소리를 좀 바뀐 거예요. 그 미국 사람이 B, good 두 개를 한꺼번에 B, good. 자, 엄마한테 한번 해봐. 내가 가르쳐 줄게. 엄마 먼저 해. 어, 네. 네, 걱정, 그냥, 그냥 웃고 떠들면 돼요. 제, 제, 제가 하는 거는, 제가 하는 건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편안하게 해드리면 다 나오게 돼 있어요. 누구나 몸속에서 다 되게 돼 있어. 우리 몸은 똑같이 생겼거든. 내 몸속이나, 엄마 몸속이나, 아? 라이언 몸속이나 똑같은 거야. 몸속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야. 시간도 안 걸려. 지금 오 분 만에 됐잖아. 금방 됐잖아. 그럼 그게 되면 물 한 방울을 한 거거든. 그 물을 모으면은 커피 한 잔이 되고 더 모이면 한강물이 되지. 비가 되면 그냥 말을 막 하는 거예요. 해보자고. 재밌어. 학교에서 가르친 거는 다 잊어버려. 입술을 붙이고 비 벌리면서 해라 이러면 다 잘못된 거예요. 살살 하세요. 예.
예.
그리고 그, 어, 잘했죠? <laughs> 지금 혀가 천장에 안 닿고 굿이 됐죠? 느끼세요?
예, 과거 같으면 왜 에, be good 하면 be good 하고 혀가 천장에 닿잖아요.
네.
지금 혀가 안 닿으셨죠?
Be good.
안 닿죠?
네.
그러면 아드님한테 잘 지내 이런 마음으로 이제 영어는 잊어버려, 소리도 잊어버리고 그냥 마음으로 잘 지내 그런 마음으로 해보세요. Be good.
Be good.
아, 잘했어. 엄마 목소리 지금 옛날 목소리하고 다르지?
병훈이
아, 이게 뭐 즐겁지 않아? 얼굴이 왜 그러냐? 그래도 조금 아까보다는, 어, 조금 아까보다는 좀, 조금 얼굴이 좀 풀어졌어요.
지금 병훈아 긴장했어?
그죠?
네.
그러면 엄마한테 봐. 엄마 잘 지내. 그 요번에 바꾸자고. Be well 하는 거야, well. Well이 뭐냐? 그런 거 알아? 몰라도 돼. 뭐 그런 것까지 다 알아. 벌써부터. <laughs> 너무 많이 알아. 응? 몰라도 상관은 없어. 내가 다 가르쳐줘. 그냥 엄마 잘 지내 그러면 be good, 그거나 be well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be만 하면 돼. well은 그냥 되는 거야. 신경 쓸 거 없어. 자, 입술 띄고, 입술 띄고 태권도 하는 식으로 자, 손 딱 대시고 be well.
Be well.
오, well. 그렇게 했지. 다시 한 번만 더. Be well.
Be well.
어때요? 괜찮지? 한번 해봐. 그럼 거기다 마음으로 be well, mom 이렇게 잘 지내 엄마 이 소리야. 한글을 배울 때 누가 안 가르쳐줘도 그냥 됐잖아. 영어도 그냥 되는 거야. 신경 쓸 거 없어. 자, 태권도 할 줄 알잖아. 태권도 하면 다 되는 거예요. 태권도만 하고 이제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영어 다 하는 거야. 자, 해봐. 해봐.
Be well, Mom.
잘했어. 아, 잘했어. 어, 엄마한테 물어봐. 나 잘했어? 물어봐.
Good. <laughs>
아, 잘했어. Better than good. Better than good은 잘한 것보다 더 잘했어. Better than good. 이런 거 다 돼, 나중에. Better than good. 다 잘할 거야. 걱정하지 마라. 지금 금방 되잖아. 그냥 오자마자 십 분 만에 되잖아. 아주 쉽다니까. 그런 말이지. 요번에 아빠가 여기 있다고 생각하고 엄마는 아빠라고 생각하고 또 해봐. 응? 다시 한번 해봐. 자, 이렇게 태권도가 살살해. 아빠 세게 치면 아프거든. Be well, father.
Be well, Father.
잘했어. 근데 father 할 때, father 할 때 왜 혀를 이렇게 father 이렇게 해? 그렇게 가르쳤어? <laughs> 그럼 요거 물고 해봐, 요거. 어, 물고, 요거 물면 혀가 안 나오거든? 그냥 물고 깨물고 있어, 그냥. 떨어뜨리지 말고. 자, 해봐. 그냥 해. 이제 손 안 해도 돼. 그냥 해. 그냥 내가 다 아니까 내가 허리에 들어오면 되는 거야, 그냥. 자, 해봐. Be well, father. 해봐. 물.
Be well, Father.
호호호. 지금 이거 물고 했는데도 됐지? 됐지? Be도 됐고, well도 됐고, father도 됐고, 다 됐지? 그러지? 근데 옛날에 음, 배울 때 보면 F를 하라 그러면 왜 요, 요 입술 이렇게 대라 그랬잖아. 그러지?
말을 해야지.
Oh my God.
아, 그랬죠?
네.
예, 이 목소리도 굵어질 거야. 응? 음, 나도 옛날에 네, 그랬어요. 어, 이렇게 말했거든.
맞아요.
옛날에 친구들하고. 야, 이따가 일 끝나고 있지? 이따 만나자. 어, 술 한잔 해. 오랜만인데. 밥 한 그릇 같이 하자. 이렇게 말했어요. 근데 지금 그렇게 안 해. 일 끝나고 말이야. 이따가 만나. 어? 오랜만인데. 아, 이따 만나서 식사도 한번 하고, 우리 저, 어, 소주 한잔 해야지. 이렇게 이제 말을, 목소리 다르지? 응, 지금 목소리는 영어가 되는 거고, 앞에 목소리는 영어가 안 되는 거야. 사람들은 공부를 안 해서 영어가 안 되는지 아는데, 그게 아니야. 학교 들어가기 전에, 학교 들어가기 전에 공부 안 해도 말 잘하잖아. 한국 사람들. 한국말 잘하지? 마찬가지야. 미국 애들도 학교 들어가기 전에 다 말해. 말하고, 걔네들이 에이비씨디도 몰라. 어린애들은. 에이비씨디, 우리나라 사람은 기억 내면 공부 안 하고도 하듯이 몰라. 문법도 모르고 단어도 아무것도 몰라. 그래도 Mom, I'm hungry 다 말해. Hungry mom? 하면서 Give me a food. Give me an orange juice. 이렇게 말을 해. 아무것도 몰라. 응? R이 뭔지 F인지도 몰라. 이렇게 물고 했 한 번만 더 해봐. 에? Be well, mom. 해봐.
Be well, Mom.
잘했어. 그러면 아까는 be, be well, father. 해봐.
Be well, Father.
Excellent. 아, 잘했어. 아, 이거, 놀라지도 않아. 여보, 여보, 한국 사람들이 이제 어머니들이 와서 옆에서 보면은, 다른 사람들이 보면은 깜짝 놀래요. 몇 년 했는데도 안 되는데 지금 오 분, 십 분 만에 했잖아. F를 무슨 이걸 대긴 뭘 대. 이거 물고 했으니까 요 입술이 이렇게 안 물리지?
네.
안 물리지. 그럼 내가 말하는 게 아주 쉬워. 아주 쉬워. 그냥 다 알아. 어. 저 일곱 살짜리도 했었어. 일곱 살짜리도 배웠어. 응? 그냥 말을 애기 했어. 아주 애기. 유치원 들어가기, 유치원에 다닐 때 했어. 어. 그래도 다 알아.
잘하겠.
다 알아들어. 아주 쉽게 하면 되니까. 단어도 걱정할 거 없어. 아주 쉬운 거로 애가 다 아는 거로 해. 얘가 아는 거로 가지고 얘 말하게 만들어주면 얘가 방송에 다 들려. 모르는 단어도 들려. 뜻을 모르지. 다 알아. 그러면은 그 단어가 뭔가 한번 찾아보면 다 알아. 생각하면서 보기 때문에 외울 필요도 없어요. 사전 안 가져다녀요. 국어 공부할 때 국어책, 국어사전 안 가져다니지. 앞으로 영어책 볼 때도 영어 사전 안 가져다닐 거야. 나한테 배우면 걱정할 필요 없어. 그냥 돼. 자, 이거, 이거 물어보니까 여기 안 갔잖아요.
네.
됐어. 놀랍지 않으세요?
네. 소리가 아주 좋아요. <laughs>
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또 놀라운 것은 T, 티에이치 발음할 때는 지금 father면 거기에 티에이치가 father 이렇게 하라고 그랬지.
네.
근데 이거 물고 했으니까 혀가 안 나오잖아. 혀가 안 나오지.
네.
근데 혀가 안, 이로, 이렇게 안 했는데도 지금 father 소리가 나온 거 알아요? 아, very smart.